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칠백팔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네, 제목을 제가 두 개의 한평생이다 라고 한번 달아봤습니다. 한평생이라는 낱말이 있는데 한평생을 두 가지로 쓸 수 있다. 네, 한평생을 이렇게 평생이라는 것은 같습니다. 근데 앞에 한이라는 게 순우리말인 경우가 있고 또 이렇게 하, 한자로 쓴 한이 있다. 네, 두 개 막 그냥 섞어 쓰기가 쉽습니다. 그렇지만 뭐 엄, 엄격하게 따져보면 순 우리말 쓴 한이 있고 한개 한이라는 것을 쓴 한평생이라는 낱말이 사전에 따로 올라와 있다. 사전에 따로 올라와 있다는 것은 뜻이 조금 다르다는 그런 뜻이겠죠. 막 그것이 어떤 차이가 나느냐. 뭐 대단한 것은 대단한 차이는 아닙니다만 뭐 어쨌든 차이는 차이다. 그래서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우리가 평범하게 그냥 쓰는데 평생이라는 것, 평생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왜 하필 평이냐, 평평할 평이냐, 평생. 사람이 사는 것은 사람마다 다 이렇게 다르고 굴곡이 있을 것인데 왜 평이라고 썼을까? 뭐 그냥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어, 생각해 보는 시간이 있었으면 어떨까요? 자, 평생이라는 것은 뭐 사실 따질 것도 없습니다. 그냥 일생이다. 한, 한 삶이다. 그렇죠? 각각마다 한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삶이다. 일생이다. 그래서 평생의 업이다. 내가 무엇을 했는데 평생토록 내가 이것을 나의 업으로 삼았다. 평생의 업. 그리고 평생을 같이 할 반려자다. 일생을 같이 할 반려자다. 아, 이렇게 되겠죠. 사실은 어, 보면 이 반려자라는 것은 태어나서 한 살부터 죽을 때까지 같이 반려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생의 반려라고는 할 수가 없겠죠. 보통 뭐 요즘 같은 경우는 뭐 보통 한 서른쯤 돼가 결혼한다면 그때부터 이제 마지막까지 반려으로, 어떻게 보면 굳이 따지면 뭐 평생은 아니겠죠. 어떤 사람이 있어서 전반부는 빼고 중반부 후반부를 같이 한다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막 일생이다. 아, 끝까지 어쨌든 어떤 곳에서 끝까지 같이 있었다. 막 그런 의미로 어, 평생을 같이 할 반려다. 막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막 평생이라 하면 평생을 또는 평생토록이라고 어, 해석이 된다. 평생 잊을 수 없는 일은 평생 동안, 평생을 평생토록 잊을 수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왜 평이라고 썼을까? 사람의 삶은 사람마다 각각 굴곡이 다 지고 그런데 평평하지만은 않은 것이죠. 그렇죠. 그렇지만 제가 생각에 평생이란 낱말을 중국도 쓰고 우리도 쓰고 일본도 쓰고 있습니다. 같은 의미로. 어떻게 보면 아, 사람의 삶이란 것은 사람마다 차이가 나고 굴곡이 있겠지만 큰 범위를 보면 그게 그거다. 뭐, 뭐 보통이다. 평, 평범한 것이다. 막 이렇게 어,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평을 어, 썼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한평생이다. 한, 한자가 아닌 순 한글로 쓴 한평생이다. 이것은 살아있는 동안이라는 뜻이다. 살아있는 동안, 살아있는 일생이다. 평생은 이제 일생이라고 했습니다. 살아있는 일생을 한 단위로 하나의 일생이다. 그래서 한평생의 동지가 될 만한 사람이다. 그렇죠? 살아있는 동안에, 어, 동지가 된다. 윤 선생님은 한평생을 어린이 보호 사업에 힘썼다. 일생을, 그렇죠? 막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한자, 한계한이에요. 그렇죠? 한계, 한계한을 쓴 한평생은 어떤 것인가? 막 어떻게 보면 비슷합니다. 한 세상, 뭐 살아있는 동안까지, 살아있는 동안까지를 넣었다. 까지가 들어간 것과 들어가지 않은 것이 무슨 큰 차이가 있을까요? 네. 자, 예문을 보니 이 사진에 나와 있는 예문들이에요. 그 은혜는 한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입었는데 이제 내가 앞으로 계속 잊지 않겠다. 지금까지는 그 은혜에 대해서 어, 뭐 특별히 잊는다거나 잊지 않는다거나 하는 계기가 없었는데 어떤 시점에서 어떤 사람에게 큰 은혜를 줬다. 그리고 한평생 잊지 않겠다 하면 이 한을 썼으면 정말 어, 내가 죽을 때까지 살아있는 동안 끝까지라는 것이 좀 강조됐다. 그렇죠? 기한이 있다는 것이죠. 단순히 좀 평범하게 살아있는 동안보다는 정말 끝까지라는 것을 좀 강조해서 생각할 때 이것을 쓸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예문을 보니 그 할머니는 한평생 번 돈을 흔쾌히 장학금으로 내놓았다. 이것도 사실은 여기에는 살아있는 동안으로 바꾸어도, 이 한평생으로 바꾸어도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 할머니는 살아있는 동안 번 돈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일생을 번 돈을 흔쾌히 장학금으로 내놓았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이 한평생이라는 것은 정말 자기가 할 수 있는 한도까지 끝까지 했다는 것을 좀 강조하기 위한 그런 의미로 쓸 때는 이 한평생을 쓰는 것이 아니라 이 한평을, 한평생을 쓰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뭐 큰 차이는 아닐 수 있습니다만 끝까지라는 것이, 어, 강조된 것이 아래쪽에 한자를 쓴 한평생이다. 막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반평생은 물론 반이라는 것이죠. 반. 어, 평생의 절반이 되는 동안이다. 반평생을 자선사업에 몸 바쳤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반이라는 글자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다. 이것은 위에는 여덟 팔이에요. 여덟 팔은 나눈다는 뜻이죠. 반으로 나눈다는 뜻이에요. 아래 이거는 뭐냐? 무슨 기호냐? 네, 이것은 원래, 원래는 소우자였다. 소를, 소를 반으로 자른다는 그런 뜻이에요. 물론 막 희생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막 자른다. 이렇게 보는 것이, 어, 쉽겠죠.
자, 그리고 이제 평, 평이 들어가는 평상시다. 평상시. 평은 평과 상. 상은 항상상이라는 뜻이에요. 항상. 그렇죠? 그리고 어, 평이라는 것은 앞에서도 봤지만 좀 평평한 것이다. 평평하고 항상이다 하는 것은 일상적이고 일반적이라는 것이겠죠. 그러한 때를 평상시라고 한다. 그래서 보통 때, 평소, 평시, 평일, 이것을 다 평상시다. 평탄하고 그리고 항상 늘 같은 그러한 때를 얘기한다. 줄여서 상시라고 합니다. 상시. 네. 반대는 물론 비상시죠. 상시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상, 비상 할 때는 보통이 아니야. 아닐, 아닐비입니다. 그죠? 보통이 아니고 좀 특별하다, 특수한 경우다. 그런 때를 비상시, 비상시라 한다. 그래서 비상 그랬을 때는 아, 보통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비상시에만 다니도록 만들어 놓은 문을 물론 비상구라고 하겠죠. 비상구. 평소란 말도 많이 씁니다. 평소. 이것도 평은 그냥 보통 평범한 일상적인 그런 뜻이 들어가겠죠. 소라는 것은 이제 힐소다, 어, 희다, 그렇죠. 어, 소묘를 한다. 우리가 대생을 할 때 소묘를 한다. 그리고 소, 소복을 입었다. 흰옷을 입었다. 소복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어떤 바탕이 된다. 물을 칠하지 않은 것이다. 그림을 그리지 않은 것이다. 그래서 흰 바탕과 같은 막 그런 본질적인 것을 얘기한다 해서 평소다, 이렇게 되겠죠. 이것은 아주 평범한 낱말들입니다만 어차피 한자로 된 낱말이기 때문에 그 한자 하나하나에는 뭔가 뜻이 있을 것이다 생각하고 어, 생각해보는, 무슨 뜻일까 생각해보는 습관을 가지면 한자 공부하는데 좀 재미가 있다. 낱말 공부하는데 좀 재미가 있다는 것을 저는 좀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한평생, 그리고 한자가 있는 한평생이 있다. 이때는 이것이 강조가 됐다. 까지. 그렇죠? 이것이 이제 한계를 얘기한다. 끝까지 뭘 하겠다는 의지라든지 막 투철함이 좀 들어가 있는 막 그런 낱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